네, 스피노메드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거기 스피노메드 그 골절, 아, 압박골절 그 척추 교정기라고 해야 되나요?
네. 보조기죠? 예, 누가 쓰실 건데요?
네, 보조기. 아, 저희 어머니가 쓰실 건데요.
예, 어떠신데요?
어, 압박골절, 작년에 압박골절이 있으셔가지고, 그때 뭐 시멘트, 시- 작년 한, 작년 한 유월쯤?
작년 언제요? 유월?
그쯤에, 예, 수술을 하셨어요.
네.
아, 시술을 하셨어요. 시멘트 시술.
골시멘트 시술을 언제 하셨는데요?
그때 작년 유월 달에 하셨어요.
그러니까 유월 달에 다치시고 바로 골시멘트 시술을 하신 거예요?
예.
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시술을 하고 그때 어, 여든 둘이십니다.
여든둘이시고요. 네, 지금 어떠신데요?
예. 어, 다 하고 나셨는데 그때 뭐 보조기도 하고 해서 이제 그 부분은 나으셨는데 허리가 계속 앞으로 거꾸라져 가지고 그리고 되게 예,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굽어지신다고? 네.
그래서 그 광고에 봤을 때는 그거 계속 착용을 하면 좀 많이 호전이 된다라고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런데 써도 되는지 한번 문의를 드리고 가격은 얼마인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문의드리려고.
네. 그러니까 척추 압박골절 되시고 나서 골시멘트를 하더라도, 하더라도 이미 몸이 좀 쉽게 말하면 한번 이제 그 몸이 안 좋아진 상태이기 때문에요.
예,
근육이 자꾸 약해지면서 굽어지는 거거든요.
예,
뼈의 영향도 있지만은 사실은 근육의 힘, 근육의 영향이 더 커요.
예,
그래서 자꾸만 앞으로 굽어지시는 거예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놔두면 점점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사전에 바로 스피노메드를 착용을 하셨으면 그걸 훨씬 더 예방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미 지금 한 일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뭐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좀 생활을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이제 앞으로는 어머님이 이제, 이제 완전한 회복이 아니라, 아, 삶의 질을 지금보다 높여서 살리, 사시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지금에 와서 그게, 어, 그러니까 내 나이 이, 스무, 이, 이십 살로 돌려줘 하면 못 돌려주잖아요.
음, 아유, 뭐 그런 것까지 뭐 바라는 건 아닌데,
그렇죠. 그러니까 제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예, 지금보다는 그래도 덜 굽어지게 하고 조금 덜 힘들게 사실 수 있는 방법은 스피노메드 하시고 이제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피노메드가 치료 목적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삶의 질도 높여준다라고 저희가 얘기를 해요. 이걸 차면은 훨씬 허리도 덜 아프고 덜 굽어지고, 어, 훨씬 더 편안하다, 생활하기가 더 수월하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음,
그래서 장기적으로 착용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아무래도 또 이 차 골절, 삼 차 골절이 가능성이 높거든요. 한 번 골절로 끝나지 않아요.
음,
어르신들은요, 평균적으로 세네 번 이상의 골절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방 차원에서도 스피노메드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음, 예, 뭐, 말씀하셨던 거 충분히 저희도 이해를 하고 그런 목적으로 저희도 생각을 하고 연락을 드린 거고요.
예, 지역이 어디세요?
어, 저는, 아니, 저희 어머니는 대구에 계시는데, 저는, 예, 저는 용인에 있고요.
되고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 사시는 곳이 예, 어디인지 저희가 예, 방문을 드리거든요.
대구에 계세요. 아, 방문해서 직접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몸에 맞게 피팅을 해야 돼요.
음, 혹시 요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지방은 저희가 이제 출장비를 안 받을 수가 없어서 출장비가 십만 원 정도가 붙고 제품 가격이 오십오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육십오만 원 생각하셔야 돼요.
육십오만 원이요?
네.
어, 그러면 그거 하고 막 활동하고 이런데 많이 불편하시지는 않으실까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불편하면 안 차요, 사람들이요. 근데 편안하니까 좋다고 착용하시는 거.
음,
저희가 평균적으로 뭐 이, 삼 년, 삼, 사 년, 뭐, 뭐 오, 육 년 차, 칠 년은 차신 분도 있어요.
아, 다 사용하세요? 음,
네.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가 좋으니까 차는 거지, 내가 불편하고 정말 못하겠다 그러면은 그 이, 삼 일도 못 찹니다, 사실은.
음, 예. 알겠습니다. 제가 어머니한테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 바로 연락을 드린 거라서 제가 어머니한테 말씀드리고, 예,
어머니한테 한번 말씀을 드리세요. 왜냐면 어머님들이 또 인식을 안 하고서 저희가 갔는데 이걸 아, 뭐 돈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막 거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시죠.
그래서 그런 거는 미리 사전에 어머님한테 이런 게 좋다더라 한번 해보실래요 하고서 먼저 어머님을 인식을 시켜주세요.
예.
예.
만약에 한다고 하면 언제쯤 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스케줄 따라서 저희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웬만하면 어, 연락 주시면 하루 이틀 안에는 가려고는 노력은 하는데 조금 더 늦, 늦어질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네네.